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이렘이요 상한가를 찍고 나서 조정을 좀 받았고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24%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근 알래스카 LNG 관련 수혜주로 새롭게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이어오고 있는 건데 이 종목 과연 어디까지 상승세를 이어갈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관건은 우리나라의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참여 여부입니다. 아직 관세 협상을 하지 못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관세 협상 타결까지 충분히 재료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근 가파르게 상승을 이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렘은 추가 상승까지 분명히 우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협상카드로 알래스카 LNG 투자 협상카드를 제시할 가능성, 그리고 이에 따른 기대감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렘의 목표가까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분명 이렘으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실 거라 제가 장담을 드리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셔야겠죠. 지난주 일본도 그렇고 주말 유럽도 미국과 협상 타결이 나왔기 때문에 같은 수출국인 우리나라는 지금 발등에 불똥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전까지 이야기되던 알래스카 LNG 관련된 수혜 기대감 정도는 차원이 다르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드린 거고, 여러분들도 이렘으로 분명한 수익을 기대하신다면 또 목표가는 얼마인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해서 일주일 내로 30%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공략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최근에도 30% 이상 수익을 챙겨 들어왔던 히든 종목 시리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차원에서 공유해드리는 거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를 하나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수익과 직결되는 내용이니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화면 오른쪽에 텔레그램 채널 하나 보이시나요? 이 채널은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원픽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적게는 1개, 많게는 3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장시작 전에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럼 오늘 어떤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렸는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7월 28일 오늘 날짜 확인되시죠? 오늘은 이렘과 그리고 삼화 알루미늄 이렇게 두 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이렘은 8시 36분 그리고 삼화 알루미늄 8시 38분에 제가 모두 장시작 전에 추천드렸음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one pick 종목 이렘은요, 새롭게 떠오르며 부각을 받고 있는 알래스카 LNG 관련 수혜 종목입니다. 지난주에도 주목을 받았었고 오늘 새롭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장중 17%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 역시나 17%가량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one pick 종목 삼화 알루미늄입니다. 일본이 미국과 협상 타결하면서 자동차주가 부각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일본 도요타의 투자를 받은 삼화 알루미늄의 수혜를 생각하고 오늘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왔고 수익률로만 따져도 무려 25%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당일 급등 수익을 성공시켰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종목을 추천드리고 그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먹는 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해당 종목의 재료를 확인하고 그 재료가 지속성을 띠고 있는지 또 매집 흔적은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렘도 급등 후 가격 조정과 함께 기간 조정으로 매집 흔적이 분명히 있었고요. 삼화 알루미늄도 그동안 바닥에서 횡보하면서 매집이 이루어지다 올라왔죠. 실제로 상위 1%의 트레이더들도 이와 같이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만큼 저 역시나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one pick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급등주 one pick 채널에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 또한 10%에서 20% 이상의 수익을 매일같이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루도 빼놓지 않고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고 수익 또한 매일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이 간절하시다면, 그만큼 수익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내고자 하신다면 급등주 one pick 채널만큼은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물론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하지만 날짜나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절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고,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로 화이팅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결코 어려운 일도 아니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one pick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현재 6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이렇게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이 된 채널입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고, 속는 셈 치더라도 일단 입장부터 해보시라는 거예요. 입장을 하셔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정말 확실하다 싶으면 그때 가서 100만원이던 300만원이던 소액부터라도 매매를 조금씩 시작을 하셔도 매일 이렇게 one pick 종목을 추천드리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주 one pick 채널에서 수익을 챙겨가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이 간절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가고자 하신다면, 그래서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이라도 이루고 싶으시다면 성공 투자를 위해서라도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만큼은 꼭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원픽 채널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100% 무료로 급등주 원픽 채널을 운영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 댓글로 화이팅을 하는 응원의 한마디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본이 미국과 알래스카 LNG 합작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렘이 수혜주로서 이번에 새롭게 부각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렘은 미국 재료시험협회 표준 규격의 STS 강관을 3, 4분기부터 본격적인 납품을 할 예정이라고 전했기 때문인데요. 현재 국내 고객사와의 계약뿐 아니라 미국 대형 유통업체와의 수출 협의도 내고 있고, 만약 우리나라가 알래스카 LNG 투자에 참여하게 된다면 훨씬 유리한 위치에서 수혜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가 실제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LNG 투자 참여 카드를 제시하고 참여 확정이 되었을 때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건데, 아무것도 확정난 것이 없는 지금이지만 결국 주가는 뭐예요? 기대감으로 오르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협상 여부가 결정나기 전까지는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문제는 과연 우리나라가 일본처럼 큰 금액을 투자하겠냐는 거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은 사실이에요. 지금 유럽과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가 대표 수출 국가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미국에서 차지하는 수출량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특히 자동차 산업이 중요하죠. 만약에 협상을 하지 못하고 25% 관세 그대로 때려 맞으면 15% 관세를 받은 일본이 10%나 훨씬 싸게 수출이 가능하니까 상식적으로 투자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자동차 산업과 연결되어 있는 부품, 철강, 물류, 정비, 보험 등 엄청나게 많은 업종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협상 금액을 얼마로 손해를 보느냐 이것만 볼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시장에서 도태될 수 있는 위기에 빠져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협상 타결을 봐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 트럼프가 강하게 요구하는 것 중 하나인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참여를 중요하게 보는 거고, 그 수혜주로서 새롭게 부각이 되는 이렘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알래스카 LNG 대표 수혜주로 동양철강이나 하이스틸 이 두 종목이 최근 크게 움직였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이렘이 부각되면서 수급 이동이 분명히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수급 이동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강한 흐름으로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추가 상승은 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에서 보면은 아직까지도 가격 자체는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게 남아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럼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지점은 결국 한 가지예요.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캔들의 그 포인트를 봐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윗공간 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는 1,500원에서 1,750원 사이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쉽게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2,000원 부근까지 그리고 올라갈 가능성, 그 길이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이 관점은 어디까지나 협상 타결이 나오기 직전, 이전까지예요. 그러니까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못해도 1,750원 전후 구간까지는 충분히 크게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최근 이렇게 올라왔고 이 추세를 강하게 유지하고 있고 또 이를 받쳐주는 기대감의 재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먹을 건 아직 크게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뭐 내일부터 연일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이와 같이 눌림목이라든가 숨고르는 구간이 또 나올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 절대 이 가격에서 절대 멈추지 않을 이렘의 주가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리해보자면 우리나라 역시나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참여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쨌든 25% 관세를 낮춰야 하기 때문에 협상 카드로 제시할 수가 있는 거고, 사실 그 금액, 투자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가 15% 관세를 낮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렘의 수혜 부각과 추가 상승은 아직도 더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목표 지점은 대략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750원 부근 전후 구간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이렘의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해보신다면 분명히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히든 종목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부터 히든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최소 30% 이상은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종목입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일주일 내외 보유하면서 30% 이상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건데요. 얼마 전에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다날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었고요. 날짜 보시면 6월 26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까지 전부 알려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 가능하셨을 겁니다. 26일이면 이날입니다. 급락이 나왔던 이날 제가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얼마나 급등이 나왔습니까? 무려 7거래일 만에 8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히든 종목은 최소 30% 이상 수익을 목표로 한다고 했죠. 실제로 다날은 이렇게 72% 수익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매도 날짜 7월 7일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매수했던 종목은요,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 역시나 이렇게 문자로 매수가와 목표가 전부 다 알려드렸고요. 7월 8일 장 마감 후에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52주 신고가를 지난 18일에 돌파하면서 수익 매도를 할 수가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30% 이상 7월 18일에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다날과 리가켐바이오처럼 일주일 정도 보유하면서 최소 30% 이상 수익을 목표로 매집에 들어가는 종목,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우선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이벤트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원픽 히든주 요청을 체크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주신 분들께는 다날, 리가켐바이오처럼 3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매수 관점의 재료에 대한 내용부터 적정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1,000만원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300만원 이상 벌 수 있는 종목인데 큰맘 먹고 투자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 종목부터 바로 크게 투자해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검증을 해본다라는 생각으로 소액이나 한 주 정도만 히든 종목을 매수해보시고 정말 30% 이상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다음 히든 종목의 비중을 태워서 수익을 크게 챙겨가셔도 충분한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다날 72% 수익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30% 수익과 같은 히든 종목을 원하신다면, 또 실제로 수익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요청해주세요. 아시겠죠?